병원 검사에서는 이상이 없는데 항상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또 약을 먹어도 낫지 않고 배가 아프기까지 하다는 분들도 계시죠. 이런 경우에는 위장 안쪽에 음식 노폐물이 쌓여 생기는 담적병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. 담적병은 내시경에서 확인되지 않는 점막의 안쪽 부분, 즉 점막 이면 조직을 손상시켜 복부 팽만감이나 통증이 반복되게 합니다. 담적치료는 손상된 점막 이면 조직을 회복시키고 위장의 움직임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검사에도 이상이 나오지 않고 병원약을 먹어도 해결되지 않는 복부 답답함과 통증이 있으시다면 담적치료로 원인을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.